변상욱의 기자수첩 들어보겠습니다. 변상욱 대기자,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이번 주에 세계 대학 총장회의가 열렸습니다.
예.
세계 대학 총장회의만 열린 게 아니고 50주년 기념대회가 열렸습니다. 세계대학 총장회의라는 게 1964년에 창립됐어요. 1965년 옥스퍼드에서 제1회 대회를 열었는데 이제 50주년을 맞아서 다시 옥스퍼드로 모인 거죠.
예.
대회 기조연설의 한 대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인간과 문명의 궁극적인 실제, 그리고 그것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 나서고 그것을 대학에서 잘 가르쳐 다음 세대로 이어주는 것은 우리 사회의 고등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그러니까 대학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대학과 대학 총장들에게 주어진 중요한 과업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예. 자, 듣기에 뭐 감동적이기도 하고 뭐 그런데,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좀 어렵네요. <laughs> 현실이 그렇지 않겠죠.
예.
대학과 대학 교수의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한국고용정보원이 발간한 중장기 인력수급 전망을 보면 미래의 일자리가 줄어들 첫 번째 직업 1등 뭘까요?
교수인가요? <laughs> 농부.
농부입니다. 농부.
예, 예.
그다음 건축업의 기능직, 건축 광산에서 또 단순 노무직, 그 다음에 축산농장 근로자, 소 키우고 양 키우는 사람들, 그 다음에 건설 현장 노무자, 그리고 교수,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예. 아, 교수 일자리가 많이 줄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대학 교수가 2013년에 73,400명이었습니다. 2023년 예상치가 63,200명. 그러니까 10년 사이에 14%가 교수직이 사라지는 거죠.
예, 예.
이유는 인구학적으로 간단합니다. 대학에 들어올 신입생이 점점 줄어들어서 학생이 없습니다. 대학도 경영난을 버티기가 어려우니까 대학 자체가 줄어들 거고, 또 취업 중심의 교육으로 가면서 인문학을 중심으로 한 학과들은 계속 축소되거나 폐지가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교수직이 줄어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취업 위주의 대학 교육, 그리고 대학의 구조조정은 어쩔 수 없는 추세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학생들은요, 우리는 등록금과 시간을 투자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이런 이런 교육을 제공해달라고 대학한테 분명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대학이 따라가지 않을 도리가 없어요. 그리고 학생들의 요구는 사회의 변화와 맞물려 있는데 사회의 변화는 기업과 맞물려 있습니다. 학생들이 기업에 취직을 해야 되니까 기업이 학생들한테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보고 그걸 다시 대학한테 요구하면서 우리한테 이런 걸 가르쳐달라. 이렇게 해야 되니까 결국 대학은 취업교육을 시켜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박재홍 앵커 다시 대학에 갔는데 이학사 문학사 학위를 따겠습니까?
예.
아니면 기업에서 원하는 취업할 때 도움되는 자격증을 따겠습니까?
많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죠. 네.
<laughs>
그리고 2018년 고등학교 졸업자가 54만 6천 명입니다.
예.
예, 2년 뒤에. 대학 입학 정원도 54만 6천 명입니다. 지금.
그러면 거의 1대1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리고 똑같아지는 거죠.
예, 예.
2018년에. 그러나 여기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이 54만 6천 명이 모두 대학에 들어간다면 딱 맞는데 대학 다 가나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결국 그렇게 되면 대학 정원보다 고등학교 졸업자가 몇천 명이든 몇만 명이든 모자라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모두 대학 갈 형편이 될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학은 학생을 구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의 요구를 대학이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취업 중심과 실무 중심의 대학 구조 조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 이런 문제도 있어요.
예.
대학 스스로가 이건 올가미를 씌운 건데 대학이 등록금을 야금야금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그렇죠. 예.
학생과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은 돈을 받아 챙기고 취업도 못 시켜주냐. 이렇게 되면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예전에 대학의 주인은 연구하고 가르치는 교수라는 게 어느 정도 정설이었지만 지금은 돈을 낸 학생이 대학의 주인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이건 뭐 학원하고 비슷해지는 거죠.
네. 아하, 그럼 갑과 을이 이제 학생의 갑이 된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럼 앞으로 이제 대학에서 벌어질 변화들 또 예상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한번 예상을 한번 같이 해보죠.
예.
대학은 어느 시점부터는 분명하게 교육을 위한 공공기관이 아니라 기업체로 바뀌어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도 뭐 일부 사립대는 뭐 편법과 비리를 써가면서 돈을 버는데 정신이 없습니다만은 가장 신경이 쓰이는 건 이런 겁니다.
예.
대학이 계급화되거나 계층화됩니다. 여러 개의 대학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학생의 취업을 브랜드로 내건 영리 목적의 대학.
예.
예, 취업시켜줄게, 등록금 내라 이러면서 돈을 버는 대학. 교양도 어느 정도 쌓게 하지만 실용적인 목적으로 교육도 시켜서 취직도 잘 되게 해주는 중간급 대학. 그리고 세 번째 대학은 힘도 있고 자금도 넉넉해서 엘리트 종합대학, 교양교육도 잘 시켜주고 취업도 잘 되는 대학.
예.
그래서 셋으로 계급이 나눠질 가능성이 큽니다.
음.
특히 엘리트 종합대학들은 우리는 명문대학이야 이런 타이틀을 유지해가면서 지식인으로서의 교양도 만족시켜주고 취업도 잘 되게 해주면서 우수한 인재들, 특히 부유층 자제들을 막 끌어들이는 거죠.
예.
그러면서 또 사회 각계의 리더들을 계속 지도자들을 배출해냅니다. 이렇게 되면 몇 개의 명문대학이 교육 시점을 독점하게 되는 거죠.
네.
예. 지방 국립대는 대개 이럴 때 어떻게 되느냐. 어정쩡한 중간급 대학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립대학들은 영리 목적의 대학들로 학생들을 흡수하느라고 자기들끼리 치열하게 치열하게 경쟁을 벌이게 되는 거죠.
예, 대학사회가 재편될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렇게 서열화를 넘어서 계층화가 된다. 또 격차가 더 심해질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그러면 뭐 우리가 바라던 공교육 정상화는 물 건너가는 거죠.
예.
사교육 폐해는 더 어려워지는 거고. 예.
정부도 여기에 대해서 뭔가 대책을 내놓으면서 대학 질서를 바로잡아야 되는데 정부가 그러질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정부도 대학 교육을 지원할 돈이 없어요. 공공교육 예산 자꾸만 거기에 쓸 돈이 줄어들어서 이제는 기업형 대학에 대해서 우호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든 잘해보려는 대학에 대해서 자꾸 제동을 가할 수밖에 없죠.
예.
모든 대학이 전략을 그렇게 짜 나가면서 학생들도 이걸 반대하지 않아요. 취업 잘 시키는 대학으로 만들겠다는데 학생들이 반대를 하겠습니까? 아직도 명분은 남아있으니까 우왕좌왕하면서 좀 어정쩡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학생들도 따라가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 교수 사회도 눈치 빠르게 그쪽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서 대학 교육의 방향과 목표, 대학 교육의 공공성이 모두 흔들릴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예.
또 하나 이제 생각해 볼 것은 온라인 강좌예요. 영리 목적의 사립대들은 온라인 강좌를 도입하면 돈이 안 듭니다. 교수를 채용 안 해도 되니까.
예. 그러네요.
그렇죠? 또 예를 들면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하버드에서 공부하고 온 박재홍 <laughs> 제가 어느 대학에 들어갔어요.
예.
근데 온라인 강좌로 학점을 신청하래요.
예. 네.
보니까 하버드 대학 교수분 몇 명, 예일 대학 교수분 몇 명의 온라인 강좌도 있고 또 뭐 서울의 어느 대학 유명한 대학 교수 강좌도 있고 뭐 내가 소속한 대학의 강좌도 있어요.
예.
그러면 어느 강좌를 택하겠습니까? 같은 온라인 강좌인데.
예, 좋은 대학 가겠죠.
예, 인터넷으로 공부하는 건데 미국 것도 한두 개, 명문 대학 것도 한두 개, 뭐 내가 속한 대학 것도 한두 개 이렇게 나누겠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면 교수 숫자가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서 대학들은 점점 교수 숫자를 줄이면서 영리 목적의 온라인 강좌를 갖다 늘려가게 되는 거죠.
예. 예.
지금도 뭐 벌어지는 일입니다만 눈치 빠른 대학들은 승진과 취업을 위한 대학원 과정을 또 마련합니다.
예.
그래서 고급 학원처럼 만드는 거죠. 지금도 대학원 대학교라는 간판 많이 보이죠.
그렇죠. 예, 대학원 대학교가 있죠.
그런 대학원 대학교 간판을 건 대학 중 일부도 벌써 이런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다 그런 건 물론 아니겠습니다만.
예.
그 다음에 대학이 이제 매물로 나옵니다. 시장에.
예.
시장에 매물로 나와서 팔리는 일이 아주 흔한 일입니다. 그래 잘 못 들었는데 라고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법적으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학교가 팔릴 수는 없습니다.
예, 예.
법적으로 매매 대상이 아닌데 이사진의 개편 등 경영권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학교 발전기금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거액이 오고 가는 건 공공연한 비밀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려야겠네요. 고맙습니다. 변상욱 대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